안녕하세요, 데비입니다. 얼마 전에 아마존의 창업자이면서 씨이오인 제프 베조스가 씨이오의 자리에서 물러났죠. Step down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남긴 강력한 다섯 가지 advice를 씨엔비씨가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저한테도 너무나 뼈를 때리는 교훈이 돼서 오늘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마존은 저하고도 인연이 조금 있어요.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이 잭 캔필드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쓴 이 책이 아마존에 출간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 Breakthrough라는 책도 각국의 여류 작가들과 함께 쓴 책인데 아마존에 출간을 해서 팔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왠지 아마존은 저한테 좀 친근한 회사이긴 해요. 어, 저의 채널도 데비의 온라인 책방이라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아마존도 원래는 온라인 bookstore, 온라인 서점으로 시작을 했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세상에 있는 모든 제품과 상품을 다 파는 그런 엄청난 거대한 플랫폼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제프 베조스는 또 어, 씨이오를 사임하고 나서도 더 또 다른 일들을 하게 될 거고 그 비전이 또 우주까지 지금 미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프 베조스도 원래는 월스트리트에서 네, 헤지펀드 회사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했던 그런 사람인데요. 그러면 이십칠 년간의 기간 동안 세계 일 위의 부자가 된 제프 베조스가 남긴 정말 강력한 advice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ake risks. 위험을 무릅쓰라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참 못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When you think about the things that you will regret when you're eighty, they're almost always the things that you did not do. 제프 베조스는 자기가 팔십 살이 됐을 때 무엇을 후회하게 될까 이런 것을 늘 생각했다고 해요. 그런데 무엇을 후회하게 될 거냐면 대부분 당신이 하지 않았던 것. They're almost always the things that you did not do. 해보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우리는 후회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제프 베조스는 이렇게 했대요. So I took the less safe path to follow my passion, and I'm so proud of the choice. 그래서 자신의 그 열정을 따라서 살기 위해서 좀 덜 안정적인 길을 선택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선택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정말 그때 그 선택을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죠.
두 번째는 make good decisions fast 예요. 음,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아주 빠르게 좋은 결정을 내리라는 그런 advice죠. 그런데 여기서 좀 이렇게 주목해 보고 싶은 문장이 이거예요. Most decisions are changeable, reversible. They are two-way doors. 그러니까 대부분의 결정은 사실 바꿀 수가 있고 뒤집을 수도 있는 그런 결정이래요. 음, 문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종종 우리가 했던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거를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한 어떤 결정을 하지 못했을 때 suboptimal, 그러니까 optimal 한 건 정말 어떤 최적의 선택인 거죠. 그런데 suboptimal이니까 그것보다는 좀 못 미치는 그런 결정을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조차도 you can reopen the door and go back through. 다시 문을 열 수 있고 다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도 이 말에 정말 동의를 하거든요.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고 나서 되돌릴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엄청난 후회를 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고 할 때가 많은데 사실 그 문을 다시 열 수 있고 다시 돌아가서 다시 시도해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건 이거예요. All of my best decisions in business and in life have been made with heart, intuition, guts, not with analysis. 그러니까 이런 거대한 씨이오는 왠지 엄청난 분석, analysis, 그리고 과학 같은 거에 의거해서 결정을 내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자신이 내렸던 가장 좋은 결정은 사실 그냥 마음에서 나왔대요. With heart, 그리고 intuition, 자신의 어떤 직감, 그리고 guts. Guts는 어떤 우리의 내장을 guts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어떤 촉이라고 할까요? 그냥 느낌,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로 내렸던 결정이 가장 좋은 결정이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거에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finding your calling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그 오프라 윈프리가 했던 이야기를 했지만 이 calling, 소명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한가 봐요. Figuring out your passion in life is a central point in the advice. 당신의 삶에 있어서 열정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 그렇죠? Figuring out your passion. 그것이 central point, 가장 중심이 되는 포인트래요.
저도 이것에 요즘에는 정말 공감을 하는데요. You can have a job, or you can have a career, or you can have a calling. 그러니까 우리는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직업이 좀 이렇게 모여서 커리어를 형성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우리는 calling, 소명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명이 무엇인지를 파악했을 때 그건 무엇과도 같냐면 you have hit the jackpot. 마치 우리가 이렇게 카지노에서 잭팟을 터트리는 것처럼 엄청난 일이래요. Because that's the big deal. 왜냐하면 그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저도 음, 처음에는 직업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세상에 나오잖아요. 그 다음엔 그것들이 모여서 어느 정도의 커리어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소명을 찾게 되는 것, 그 순간이 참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이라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embrace the inefficiency of wanderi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Wandering 하면 좀 헤매고 이렇게 방황하는 건데요. 이렇게 헤매고 방황을 하게 되면 시간을 낭비하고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 Inefficiency, 비효율성이죠. 그런데 이런 시간조차도 embrace, 껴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 A healthy dose of inefficiency is necessary to succeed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분량의 어떤 비효율성은 성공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래요. 우리가 가끔 방황하잖아요. 그리고 가끔 헤매기도 하는데 너무 많이 방황하거나 어, 헤매는 거 말고 정말 건강한 분량 정도의 그런 비효율성은 우리가 성공하는 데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가끔 헤매거나 길을 잃을 때도 그냥 너무 스스로를 자책하지 말고 그 시간도 정말 잘 어, 활용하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는 Don't lose your distinctiveness. 어, 당신의 독특함, 당신의 차별성을 절대 잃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저도 이 부분에 정말 공감을 하고 있는데요. The world wants you to be typical in a thousand ways. 세상은 당신이 좀 그냥 일반적이고 평범하기를 바래요. 아주 많은 부분에서 말이죠. 세상은 정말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살아갈 때 세상을 사는 게 훨씬 더 쉽거든요. 어, 어디를 가도 잘 어울릴 수 있고 무엇을 하든지 그냥 평범하게 잘 해낼 수 있어요. 그런데 it pulls at you. 이것이 당신을 이렇게 잡아당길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하지만 don't let it happen. 그런 일이 일어나게끔 하지 마세요라고 조언을 하고 있어요.
It's worth it to maintain your distinctiveness. 당신의 독특함과 차별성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Even though it requires continuous hard work. 그런데 이 독특함과 차별성을 유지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많은 일을 요구한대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차별성, 당신만이 갖고 있는 독특함을 절대 잃지 말라는 거예요. Being yourself is worth it. 당신답게 사는 것은 굉장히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But don't expect it to be easy or free. 하지만 그게 결코 쉽다거나 또는 매우 자유로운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나답게 사는 것에 대해서 좀 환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나답게 살면 인생이 더 쉬워질 거야, 더 많은 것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저도 그걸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평범하고 typical하게 살 때가 훨씬 더 인생이 쉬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나다움을 찾으려고 하면 사실 인생을 좀 더 더 어렵고 hard work, 힘든 일들이 더 버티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우리만이 가진 그 독특함과 차별성을 잃지 않는다면 언젠가 세상이 당신을 알아봐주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